오늘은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을 희생시킨 독재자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10위 나이지리아 야쿠부 고원. 비아프라 전쟁 당시 3년 동안 약 110만 명 학살. 9위 에티오피아 맹기스투 하일레 마리암. 쿠데타와 에트레아 독립전쟁, 국내 내전 등으로 현재까지 약 150만 명 학살. 8위 북한 김일성 6.25 전쟁 및 독재 집권하며 약 160만 명 학살. 7위 캄보디아 풀포트. 킬링필드라 불리는 학살자로 약 200만 명 학살. 6위 오스만 제국 이스마일 엔베르 파샤. 아르메니아인 대학살과 더불어 인종 청소란 명분으로 약 250만 명 학살. 5위 일본 도조 히데키. 일본 A급 전법으로 중일전쟁, 만주사변, 태평양 전쟁으로 약 500만 명 학살. 4위 벨기에 레오폴드 2세. 콩고 자유국에서의 만행으로 약 1,500만 명 학살이란 설이 있음. 3위 독일 아돌프 히틀러. 제2차 세계대전의 장본인이자 유대인 학살로 약